음, 음, 음,
네가 그런 얘기 한번 한 적 있잖아. 사람마다 다 그들만의 우주가 있다.
음,
그들만의 세계가 있어서 그 세계에서는 다 옳은 거다라는 얘기를 그냥 우리가 막 수다를 떨었잖아.
음, 음,
그 수다를 떨고 나서 내가 오히려 사람들을 더 폭넓게 <laughs> 이해하게 된 것 같다.
음, 음.
그러니까는 인식의 차이인 것 같아, 그게.
아, 어,
그러니까는 저 사람 못마땅해 왜 저러지? 라기보다는 저 사람 세계에서는 저게 맞는 거겠지? 뭐 이런 그런 거가 되게 이해가 되면서 그 폭넓게 사람을 이해한다는 거가 상대적인 게 아니고 나를 위한 거더라고.
어, 맞아, 맞아. 아, 아,
나 자신을 위한 거야.
아, 아, 어, 어, 어,
그게 보니까 사람을 세상에 이해 못할 사람이 없다 쳐.
어.
가장 덕을 보는 게 나 자신이야.
왜? 어떻게?
화가 안 나잖아.
아, 아,
어떤 이해 못할 사람이 있으면 일단 화가 나잖아, 사람이.
음, 음,
그리고 마음이 불편하잖아.
음, 음,
스트레스 받고. 근데 내가 그 사람을 이해를 해.
음, 음.
웬만한 사람을 다 이해해. 나는 스트레스 방어 능력이 <laughs> 생기는 거지. 그만큼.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거야, 스트레스를.